오케이. 5초 있다 볼게. 5초 있다가. 자, 3, 2, 1. 여기 cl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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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p. 터쳐 터쳐 터쳐.
아이씨.
야, 밖에 나간 거 폭시 잡아줘. 밖에 나간 거 잡아줘. 밖에 나간 거 looting하고 오세요. looting하고.
벌 20초야, 벌 20초.
반대편에 케아포.
야, 반대 반대. 케아포 케아포.
케아포 contact contact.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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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씨.
아, 빼봐 빼봐 빼봐.
길 뒤에 비킬.
못 따이겠다 이거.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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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해봐.
눈양 콜로 하자.
주디.
자, 일단 NE로 back, NE로 back, NE로 back, NE로 back, NE로 back, NE로 back.
탱 10초, 탱 10초, 탱 10초야.
Great 아킹 15초야.
바람.
아,
이거 heal up 한번 하고 이거 한번 갈게. 3.
나 다운이야. Healer 다운.
아, 오케이.
비킬 5초.
나 탱.
할 수 있어. Great 아킹 5초.
탱 살아났어, 탱 살아났어.
자, 비킬 비킬.
볼게 볼게 볼게. 약간 3.
도화 한번 했어. 이제 해줘.
1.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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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클 피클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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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클랩. 안 돼?
한 번 더 묶었어. 한 번 더 묶었어.
8초.
한 번 더 묶었어.
비킬 5초. 조금만 버텨.
주디 안에서 이렇게 해줘. 주디
우리 좀만 상대 좀만.
산들 바람. 비킬 1초.
상대 샤콜 끝. 상대 샤콜.
자, 비킬.
오케이 오케이.
Healer 커버줘. Healer 커버줘. 우리 healer.
이거 우리 주디야. 우리 주디야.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잡아 잡아 잡아.
산들 10초. 어글 좀 끌어줘. 몹 어글 좀 끌어줘.
내가 끌어줄게 내가.
데몬팽 반피.
만약에 얘네 따라 나오면 한번 캐치해볼게. 데몬팽 빨리 잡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해야 돼.
지금 얘네 버블 없어. 버블 없어. 버블 없어.
Nice.
Nice.
여기 한 명만.
트롤이다.
한 명만
따라 들어가 따라 들어가 따라 들어가 따라
따라 들어가면 또 버블 없어 얘네.
우리 버블 있어. 우린 버블 있어. 따라
우린 버블 있어. 우린 버블 있어.
진짜
쿨 돌려 쿨 돌려 쿨 돌려.
쿨 돌리고 그냥 쭉 따라 들어가. 얘네 deal 없어 deal 없어. 따라 들어가 다 따라 들어가.
데몬팽은 조심. 데몬팽은 cool 있다.
10초야.
Deal 데몬팽 조심 조심 조심. 데몬팽 조심.
5초, 4초.
안에 보여야 돼 딜러들은.
뭐야?
계속 걸어와. 계속 걸어와. 여기서 holding, 여기서 holding, 여기서 holding. 뒤로 빠져.
빠짐.
다시 north로. 다시 north로.
3stack.
자, 볼게. 5, 4, 3, 2, 1. 얘네 두 명만. Nice. North로 빠져. North로, north로, north로. North로 빠져. North로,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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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North로 그냥 쭉쭉 빠져. 저항 깔고.
주디 깔았어. 주디 깔았어. 이쪽에서
쭉 빠져. 레브 도와줘. 레브, 레브. 레브 쪽.
3stack.
레브한테 꽂아줄게.
조각 3stack on.
이거만 꽂았어. 레브한테 그냥.
East로 살짝 살짝 빠지고.
받아.
조각 3stack on.
이제 뜸뽕을 볼 거야. 3, 2, 1. 여기.
다 긁었어.
Nice. H 보자. H.
플레이를
H healer 보자.
비킬 10초, 비킬 10초.
주디 있으면 주디 깔아줘.
비킬 비킬 뒷라인 비킬.
슬라마 heal 받으러 가. 슬라마
heal 받아야 돼. 리나
그냥 애니그만 뭉쳐.
조각 3stack
NE 쪽으로 살짝 빠져봐. NE 쪽으로 살짝 빠져봐.
NE 쪽으로 빠져.
NE 쪽으로 빠져.
NE 쪽에 주디 깔아놓음.
어디 했어?
조각 3stack on.
2, 1 안에 들어온 애들.
비킬 5초.
디텐
비킬 2초.
깔았어. 주디 깔았어.
나 비킬.
다시 SW 쪽으로. SW 쪽으로. QW는 계속 긁어줘. SW 쪽으로.
인간칸만 조심. 애니가 한번 쓸게. 요름이한테.
조각 on. 조각 3stack on.
힘들면 비벼.
조각 3stack on.
비킬 8초.
조각 아, 아직 5초. 다시 5, 3, 1.
비킬 2초. 비킬 비킬.
mana 없어, healer mana 없어.
비킬 비킬.
여기다. 지금
nice.
주디에서 heal up 지금 이제.
지금 저항 다 빨고 생존기 다 굴려. 진짜 한 턴만 사고 안 나면 우리 다 이길 수 있어.
정화했어.
괜찮아, 사고 안 날 거야. 애니가 있어.
끝났어.
push해 push.
얘네 뺀다.
NW NW.
얘네 상자 깨고 빼고 빨란다. 상자.
Heavy mace 중심으로 쳐줘.
조각 on.
얘 M이 많이 먹었어. M.
이 스킬 막 굴려도 돼.
저스티스 쓰면은 갈 건가요?
네네. 저스티스 들어올 때 카운터 볼 거임. 나이트 끝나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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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갈 거야 갈 거야 갈 거야 갈 거야. 3, 2, 1. 여기 여기 피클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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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클랩.
긁었어.
쳤어 쳤어.
nice.
nice nice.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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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5초 뒤에 5초 뒤에 기다려.
아니야, 기다려요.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저희 아직 안 됐어요. heal.
돼 돼. 이거.
어야 이거 조심.
그렇게 가면 이거 갈 거야 갈 거야 갈 거야 갈 거야. 3, 2, 뒷라인 뒷라인 1. 여기 여기 피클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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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클랩. 터쳐져 터쳐져.
nice.
nice nice nice. 터쳐 터쳐. 야 이거 cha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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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sing. 주디 깔아놨어. heal up하면서 chasing heal up하면서 chasing heal up하면서 chasing.
Healer S야 healer S.
얘네 7플레이. 우리도 옵차 우리도 옵차 우리도 다 옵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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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차. Stack 쌓아줘 stack 쌓아줘 stack 쌓아줘. 칼은 아니야.
Heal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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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야.
갈 거야 갈 거야 갈 거야. 3. 아 기다려. 고맙 저거 봐. 나이트 빠지면 갈게. 나이트 빠지면 갈 거야 갈 거야. 3, 2, 1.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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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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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랩.
아 너무 좋아.
Nice nice. Heal up해 heal up해. 주디 안에서 heal up 주디 안에서 heal up 주디 안에. 갈 거야 갈 거야. 뛰어 뛰어 뛰어. Run 키고 run 키고 run 키고. 3, 2, 1. 여기 뒤에 다 다 다 다 박아줘 박아줘 박아줘. Nice nice nice.
다 죽는다. 이럴 때 dive가 와서 다 죽고.
아님 아님. 절대 안 옴.
빨리 리셋 빨리 리셋.
Heal up 좀 heal up 좀 heal up 좀.
아니야 많아 많아 많아. 테러리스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디펜 해줄게. Heal up해, heal up해, heal up해.
Healer M.
나 살아났어, 나 살아났어, 나 살아났어. 내가
Healer M. Healer M.
갈 거야, 갈 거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댕겨야, 댕겨.
Heal 좀 줘, heal 좀.
갈게. 3.
안돼, 나 지금 물렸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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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비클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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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클랩.
나와, 몹에서 나와.
나와서 이쪽 봐줘. 나와서 이쪽 봐줘. 여기 앞에 주디 깔아놨어. Heal. 어. 아니, chasing이 끝난 것 같아.
응, 얘네 뺀다, 얘네 뺀다. Nice. 한 명 튀었음?
어, 따라가는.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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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받들은.
그니까 이게
이 초크 쓰려고 하네. 이거 탱커 메이스는 메이스 울감이야? 그거야? 공합? Fake, fake, fake.
우리 그 앞
형 조심해, 조심해.
이거 그냥 근들 먼저 들어갈게. 근들 들어가서 stack 할게. Stack 다 있어, stack 다 있어. 아까 다 들어갔어. 해야 돼, 얘들아, low 되면.
내 건데?
아직 딜러 많아, 아직 딜러 많아.
Daybreak on.
Nice, demon.
얘네 그냥 뺀다, 얘네 그냥 뺀다. 출혈 묻혀, 출혈.
일단 더 안 들어온다.
얘네 그거 있다.
갈 거야. 동시에 갈게. 몇 초 남았어? 갈게. 아, 이거 3, 2, 1. 가운데, 가운데.
Daybreak 없다.
오케이, 이거 주디. 우리 S 이쪽으로 빼. S 이쪽. S 이쪽으로 살짝 빼. 졸라 많긴 한데. S 이쪽 터져가면서 S 이쪽이야. S 이쪽. 이거 제네턴이야. 버텨줘야 돼. 저항 먹으면서 버텨. 저항 먹으면서 버텨줘야 돼. 10초 남았어.
Nice.
10초. Nice 그거야.
죽었어?
죽었어?
Die.
아, 이거 입구 쪽 갈 거야.
우리 이번에 해야 돼.
입구 쪽. 노스 쪽 3, 2, 1. 공합, 공합, 공합. 아, nice.
Healer 쪽 볼 수 있나?
다시 살짝 SE 쪽. 다시 살짝 SE 쪽. 다시 살짝 SE 쪽. 주디 우리 거야, 주디. 아, 버텨야 돼. <laughs> 씨, 졸라 많아.
되겠다. 너무 많다 이거.
아, 이거. 아, 네. 여기서 장렬히 전사하겠다.
3, 2, 1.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정신들인데.
어, 렐름 진짜 개맛있다, 쟤는.
쟤 따라가야 될 것 같은데?
얘네 파이트세 태강 왔다, 태강.
어, 태강, 태강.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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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쟤네 자리 잡을 거야. 쟤네 자리 잡을 거야.
아, 저 렐름 못 노린 거 아쉽다.
쟤네 아치 병신 아, 이거 물다리로, 물다리로, 물다리로 back, 물다리로 back, 물다리로 back.
태강 디마에서 온다, 디마에서.
Run 키고 back 해봐. Run 키고, run 키고.
Run 쭉 키고 run 쭉 키고 run 쭉 키고 물다리로 run 쭉 키고 물다리로 run 쭉 키고 물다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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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다리로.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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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물다리로 물다리로. 기다려 기다려. 지금 볼 거야. 앞라인 앞라인 3 2 1. 여기 여기 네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터쳐져 터쳐져 터쳐져. 까비 까비 까비. 주디 깔았어 주디 깔았어. 주디 heal up 주디 heal up 주디 heal up. 이거 NE로 빠지면서 NE로 빠지면서 NE로 쭉 NE로 쭉 NE로 쭉 NE로 쭉 NE로 쭉 NE로 쭉.
렐름 10초.
NE로 쭉. 나 10초 나 10초 있다 갈 거야.
10초.
팽 heal up 가능하나 팽?
내가 좀 비벼줄게.
이거 heal up 해줘 heal up 해줘. 갈게 갈 거야.
100 5초 100 5초.
3 2.
아우.
빠졌다. 불벽 빠졌다. 가볼 거야 가볼 거야. 빠진다 쭉 빠진다. 일로 런키고 붙어 런키고 붙어 런키고 붙어. 모버로 때문에 붙어줘야 돼. 안으로 안으로 깊게 안으로 깊게 들어와. 3 나이트 나이트 빠지면 나이트 빠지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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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갈 거야 갈 거야. 3 2 1. 여기 여기 피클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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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클레. 터쳐져 터쳐져 터쳐져.
Nice. Nice.
아 그아 깔렸어 그아 깔렸어.
네.
야 이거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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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쳐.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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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계속 chasing 계속 chasing. 앞라인 heal up 해줘. 앞라인 heal up.
렐름 10초. 렐름 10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쟤네 engage 받고 들어갈게. 저기 healer 징 찍어놨어. 저 healer 징 찍어놨어. 대기 대기. QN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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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NW. 버텨 버텨.
걔네네.
뭉치지 말고. 뭉치지 말고 뭉치지 말고. Engage 한번 버티고 들어갈게.
공합 아니야 얘?
간다 간다.
오케이 오케이. Defense defense. 저항. 여기 engage 3 2 1. 안쪽에 들어온 거 안쪽에 들어온 거. Nice.
나한테 engage 나한테 engage 다 빠지겠어.
주디 주디 주디. 암 주디 암 주디. Spread spread spread. 버텨.
Healer life touch다. Healer life touch.
퍼져 퍼져 퍼져. S S 물어 S 물어 퍼져.
Healer도 도망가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씨발.